아, 내리 꽂는 거구나, 저 새끼들. 어, 오네?
오른쪽에 한 명. 와요.
두 명.
두 명.
두 명밖에.
셋.
아, 셋이구나, 맨 밑에.
응.
저희 안쪽으로 들어갈 거죠?
얘네 밑에 내린다. 이쪽 라인 내려요.
얘 나랑 같이 내리는 것 같은데?
예, 맞아요. 좀 더 뒤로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아, 더 뺄게요. 어,
오른쪽 라인하고.
여기 이렇게 두 개 들어왔어요.
어, 빠졌어.
아, 가봐야 되는데.
나 빠졌어. 쟤 창고 하나 내가 먹고 왔어.
저도 빠질게요. 반대 건물로.
아이씨, 근데 내리 찍어야 돼. 여기,
어딨어?
여기. 하나 붙었고.
1번 쪽?
<clears throat> 담벼락 넘었다. 1번.
각이 안 나와. 이동.
아, 보인다. 여기.
어? 이거 앞집 열려있는 거 형이 탄 거죠?
차 소리.
차 탄다. 기절, 하나 기절. 여기 담벼락.
얘네 다른 팀이야.
기절했어. 하나 기절. 살렸나? 그걸 모르겠네.
차 쪽에 하나는 아직 안 들어왔. 불기절인데 저쪽. 다른 팀이에요.
살렸나?
아이 개색
왜?
뺏어 먹었다.
뺏어 먹었어. 여기 있네. 여기.
응, 맞아.
경찰서 뒤. 나왔다. 이쪽 담벼락. 뛴다. 이쪽 또 넘어갔다. 1번.
형 조심.
끝. 여기는 끝.
나이스.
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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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또 어디야? 또 어디야? 다 끝?
하나는 끝이었어.
집에 온 게 끝 아니에요? 차 타고 온 게?
어.
그 저쪽도 바사죠.
여기에 한 놈 뭐야?
형님. 그쪽도 바사죠.
응, 요쪽은 바사야.
아, 그럼 두 팀 다 끝.
오케이.
어우, 에미사고 갖다 줬어.
아, 나 오늘 잘 맞네.
그렇지. 넌 MP5일 거라 믿었어 내가.
자동 취소.
뭐가 자동 취소야?
가게, 가게. <clears throat>
아, 예.
소형 기록.
저희가 지금 현재 Swedish 들고 있질 않아요.
차고를 열어보고 올까나? 비밀창고.
네.
그 성강이 없네.
비밀창고 열고 와야지.
같이 가. 나도 먹은 게 없어서.
여기 다시 타고 와요.
갑시다.
저거 멀쩡할걸?
아, 여기 트럭 있어.
음.
오! 오!
<laughs>
어, 놀래라.
안 죽어요. 이것도 차가 기름이 별로 없어요. 오른쪽에 차 새가 있는 것 같던데.
에미사고 8배도 하나 더 있고, 아니네, P90이네.
아이, 다 있어. P50 있다고? P50 빨아줘야 돼.
P90도 있고, 에미사고도 있고, 막14도 있고, 호출도 있고.
이건 뭐야?
P50 어디 있어?
피사 쓰실 분 쓰시고요.
호출. 그다음에 연막 4개 됐고.
또 호출을 타야 될 것 같은데 구상이 없네.
좀 비켜봐요. <laughs> 안 들어가죠.
호출 필 준비할게요.
어,
오케이.
핀다?
어.
오케이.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있던 구상.
구상 줘?
아니 있어요. 두 개밖에 없.
어.
여기 6배도 있고. 됐어?
걸어요. 형 안 걸었어. 여기 가자 여기. 이 뒤에는 경기 지역 밖이라서 괜찮거든.
맞아.
근데 저 집 있을 거예요. 무조건 뚫어야 돼. 명당이야 명당. 죽어도 돼. 송신기 있으니까. 왜 전멸하면 조금 곤란하고. <laughs>
<laughs>
와, 나 1등 3어시 했어.
내린다는 거야.
3어시.
사머시?
네.
자기장이 뭐 이러냐 진짜.
제일 멀리서 왔구나.
송암 쪽으로 왠지 잡힐 것 같아.
제일 멀리서 제일 끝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와, 끝과 끝인데.
끝에서 끝. 예.
밑에 보급 떨어지네.
아, 없으면 베스트인데 있을 것 같아서 무조건 저 자리 먹어야 돼.
45명이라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저긴 엄폐가 없어요.
여기 딱 쏘이기 딱 좋더라고요 거기는.
아, 그래요?
예.
<clears throat>
차 아니죠?
없는 것 같은데? 아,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좆됐어. 난 죽을 거야.
아, 씨발 미니 들고 있었어. 아, 여기 방벼락 둘. 아, 톡호형 딱 쏴줬어야 되는데.
나도 피가 없어가지고.
아!
아, 이게 안 죽어?
천천히.
이쪽에 앞에 있었어.
하나 기절.
나이, 지금 둘 기절. 나이스.
가자.
바사?
어디?
오케이. 나 여기 있어. 이쪽에 연막 치고 먹어야 돼. 딴 쪽에서 쏘거든.
연막 뿌려줄게.
칩 있으니까 칩 먹으면 돼.
나 들어가서 하자.
응. <clears throat> 씨발 나만 죽었네. <laughs>
아니 야, 근데 그 폭에 그게 안 죽는다고?
응.
그건 조금 어이없다.
연막하고.
억까다 진짜.
부산에 있던 애 잡은 거 맞겠지?
응, 다 바사잖아. 세 명. 140초 샹.
여기 없네.
와, 근데 잘 뚫었다. 아, 나 딱 내렸는데 미니 들고 있었어. 아, 씨. 그 내려오면서 피를 맞아가지고 한 대 긁히면 뒤지는 거였어요.
연막이 어딨냐. 연막 챙기고 챙기고 폭 챙기고.
나 에미사고만 안에다 들여다 주면 안 돼? 아니면 좀 에미사고.
어떤 거요? 좀 이따가 할게요.
아, 얘네 지금 왔네. 야, 지금 막 온 애들이야.
얘네 막았어?
어, 왜냐면 드링크들도 다 그대로 있고 조금씩 있고.
와, 연막. 화염병을 던져버리자. 폭을 더 담고.
이게 곧 오세요, 형님?
아니, 70초 남았는데?
씹새끼들. 존나 맞추고 지랄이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다 저쪽에 있네. 언덕에.
언덕 어디요?
갑바들은 다 깨졌네.
이쪽이야. 여기. 저기 있어 다.
2번 라인.
뒤에? 여기네.
지금 여기가 가운데라서요.
여기도 있네.
저 2번 쪽에서 계속 쏘고 있네요. 지금 보니까.
에이, 이붕 지붕에.
뒷라인은, 아, 뒷라인도 있네.
왼쪽 라인에도 있는 것 같아. 저게? 5초.
이쪽 라인에도 있는 것 같은데?
뭐라고요? 9초라고요?
응, 3초, 2초, 1초.
아, 있다, 있다, 있다. 저 새끼 나 쳐다본다. 와, 녹색 핑 쪽에.
치 어디 있어?
여기서 싸우기는 좀 그렇다.
내 시체에 연막만 뿌려줘.
아, 뿌려놨어요.
여기 라인이 있고.
하나 더 뿌릴까요?
응.
보급 먹는다, 보급.
예, 알아요.
야, 너 엄한 데다 뿌렸어, 연막.
여기 많은데요?
아니, 그 뒤쪽으로 퍼뜨렸다고. 두 번째 연막이.
건너가셔야 돼요. 아니, 건너가셔야 된다니까요?
아니, 뒤쪽 두 번째 연막을 잘못 폈다고. 첫 번째 연막이 끝났다고.
아, 말.
잠깐만, 내가 저 차를 가지고 올게. 아니, 차 있다. 아, 안에 있다. 씨, 괜히 무리하지 말자.
네, 들어와야 되는데.
저 보급 먹은 애 어떻게 됐는가 모르겠네.
들어와야 돼요, 쟤들은.
이것도 기름이 별로 없긴 한데.
아, 근데 차 소리는 뭐야?
방금 그 움직여서 부딪힌 소리 난 거예요.
저 드링크도 많고 괜찮아.
여기 싸우고 있어요. 아까 저희 언덕 쪽 쏘던 애들이랑.
도핑이 하나도 없어.
도핑 그 저기 애들 시체 존나 많아요.
밑에 1층 그 차 쪽에 많아.
에이. <clears throat>
거기 충분할걸?
네.
아, 나는 여기 돌산이 더 불안해 보이네.
총소리 나요? 못 올라가요.
아, 그쪽.
아, MK 안 써.
근데 이거 3번 라인에 있긴 있어.
여기 MK 여기.
네네네.
필요한 사람 써요.
네? 3번 라인 계속 총소리 나 지금.
자전거 소리. 예. 그리고 지금 아까 제가 이쪽이랑 같이 싸우고 있어요.
여기 같아.
얘네들.
계속 싸우네 바깥쪽에서.
여기도 있어요, 여기.
요쪽 라인도 총소리 나고. 어디 자리, 아, 자리 바뀌었다. 저기 녹색 핑 쪽에 애들을 집이 그쪽으로 타고 올라올 것 같은데 느낌이
네.
뻔하게.
여기에다 아마 슬슬 올라올 거예요.
근데 연막 총알은 누가 다 가져간 거야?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음. 가자. 여기 차 두 대네. 차 세 대네. 얘네가 고의 다 모셔놨네 차를. <laughs>
40초 남았어요.
출발, 출발. 경찰서에 차 한 대 박혀 있고 여기 회관에 차 한 대 더 있고.
갑시다. 뭐야 이거? 이 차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이쪽 하나 올라간다.
빠졌다. 빠졌고.
아, 본다.
왼쪽에, 왼쪽 조심, 왼쪽 조심.
여기 차 한 대 더 보고.
저거 내가 돌로 한번 돌아볼게. 1번 핑 쪽에.
빠졌고.
아, 여기 온다. 차 열로 온다. 골로 간다, 간다, 간다. 박은다. 1번, 1번 조심.
와,
오.
와, 치일 뻔했어.
저기 세웠어요.
돌에 있는 애 빠졌구나. 자리 좋아 지금.
들어갔어요.
여기 둘.
네, 오른쪽에 보급들 많다 여기. 여기 차 있네.
위에 지금 떨어져요.
여기도 있다. 여기 오른쪽 여기부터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올라와요, 올라와요. 바로 올라와요.
와, 여기 두 명이다 여기. 여기를 정리를 하면 좋았을 건데.
맞춰놨어요. 붙으면 돼요.
컷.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굿.
하나 더, 하나 더. 두 명이야, 두 명.
아니, 둘 다 죽었어요.
둘 다 죽었어? 잠깐만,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안 들어와도 돼.
P90이네.
차 바로 타면 돼요.
응. 잠깐만, 구상만 한번 빨고 바로 탈게. 탔어. 근데 여기만 정리되면 이제 좀 편하잖아, 오른쪽은.
오.
됐어. 피 좀 빨고.
바위.
바위? 2번 핑?
네.
지금 두 팀하고 조금 남았는데,
하나 빼고 지금 돌아요.
아, 이쪽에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돌아봐도 돼.
이쪽.
자리는 좋네, 여기 아무도 없다. 없어, 없어. 여기서 해도 되겠다.
일단 여기서 우리가 포탑 써가지고
저 여기 있을게요. 제 위치에.
지붕?
나이스.
어디 뺏어 처먹으려고.
끝났고. 뒤에 차는 뭐야?
담벼락 죽었고.
두 명 남았다, 두 명.
4대2.
가지 마요. 들이대지 마요.
야, 가자.
어차피 나와야 돼요.
우리는 가야 돼, 우리는 가야 돼. 우리 가야 된다고, 자기장 때문에.
우리가 막자.
나왔어요.
나 막고 있어.
이 집들 뒤에 있어, 집들 뒤에.
집으로.
우리가 담을 막자.
여기 딱 좋아, 지금. 교회 쪽에 있나 본데?
형 왼쪽 각 봐주세요.
나왔어요.
뭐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오, 나이스.
<laughs>
뭐야?
아, 들어가서 나올 때쯤에 던져 놓은 거예요.
나이스 샷.
나이스 샷.